우촌티비 구백십사 회 이재영 시조시인의 깊은 산속 샘물이라는 시조집의 제호와 같은 작품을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재영 시조시인은 경북 예천 출생으로 경북대학교를 졸업하고 중등학교 교직 삼십삼 년을 근무하며 교감으로 퇴직했습니다. 이천칠 년 문학미디어 수필 신인상으로 등단하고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문장 이십일 시 신인상을 받고 이천십팔 년 계간 문장 시조 신인상을 받았으며 제일 회 매일신문 시니어 문학상 수필부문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한국문인협회, 한국수필가협회, 국제펜문학회, 대구문인협회, 대구수필가협회 회원이며 문학미디어, 달구벌 수필, 수필가 지성, 물빛, 문장작가회 동인입니다. 저서로는 바위 틈에 솟는 샘물, 마음속에 산을 품다, 시조집으로 깊은 산속 샘물이 있습니다. 깊은 산속 샘물. 돌샘에 고인 물이 물마다 거울일래. 거울 속에 잠긴 얼굴 봉봉이 기암일래. 그 속에 잠긴 나그네 마음까지 비칠 듯. 퐁퐁퐁 솟아올라 끝도 없이 흘러넘쳐 돌과 바위 갈고 닦아 모양도 천태만상. 빛조차 깨끗하여서 내 마음도 돌샘물.